할렐루야.
아멘.
오늘 이사야서 48장 말씀 듣겠습니다. 찬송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찬송가 550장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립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재앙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오늘 이사야서 48장 말씀 듣습니다.
야곱의 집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너희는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으며 유다의 허리에서 나왔으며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기념하면서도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도다.
그의 거룩한 성 출신이라고 스스로 부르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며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나.
내가 예로부터 처음 일들을 알게 하였고 내 입에서 그것들이 나갔으며 또 내가 그것들을 듣게 하였고 내가 홀연히 행하여 그 일들이 이루어졌느니라.
네가 알거니와 너는 완고하며 네 목에 쇠의 힘줄이요 네 목은 쇠의 힘줄이요 네 이마는 놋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들을 예로부터 네게 알게 하였고 일이 이루어지기 전에 그것들을 듣게 하였느니라. 그것을 네가 듣게 하여 네가 이것을 내 신이 행한 바요 내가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명령한 바라 말하지 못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들었으니 이 모든 것을 보라. 너희가 선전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네가 알지 못하던 은밀한 일을 네게 듣게 하노니.
이 일들은 지금 창조된 것이요 옛 것이 아니라 오늘 이전에는 네가 듣지 못하였으니 이는 네가 말하기를 내가 이미 알았노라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네가 과연 듣지도 못하였고 알지도 못하였으며 네 귀가 옛적부터 열리지 못하였나니 이는 네가 정녕 배신하여 모태에서부터 내가 배역한 자라 불린 줄을 네가 알았음이라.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나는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야곱아, 내가 부른 이스라엘아, 내게 들으라. 나는 그니 나는 처음이요 또 나는 마지막이라.
과연 내 손이 땅의 기초를 정하였고 내 오른손이 하늘을 폈나니 내가 그들을 부르면 그것들이 일제히 서느니라.
너희는 다 모여 들으라. 나 여호와가 사랑하는 자는 나의 기뻐하는 뜻을 바벨론에게 행하리니 그의 팔이 갈대아인에게 임할 것이라. 그들 중에 누가 이 일을 알게 하였느냐?
나 곧 내가 말하였고 또 내가 그를 부르며 그를 인도하였나니 그 길이 형통하리라.
너희는 내게 가까이 나와 이것을 들으라. 내가 처음부터 비밀이 말하지 아니하였나니 그것이 있을 때부터 내가 거기에 있었노라 하셨느니라. 이제는 주 여호와께서 나와 그의 영을 보내셨느니라.
너희의 구속자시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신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게 유익하도록 가르치고 너를 마땅히 행할 길로 인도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네가 나의 명령에 주의하였더라면 네 평강이 강과 같았겠고 네 공의가 바다 물결 같을 것이며
네 자손이 모래 같았겠고 네 몸의 소생이 모리알 같아서 그의 이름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겠고 없어지지 아니하였으리라 하셨느니라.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와서 갈대아인의 갈대아인을 피하고 즐거운 소리로 이를 알게 하여 들려주며 땅 끝까지 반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그의 종 야곱을 구속하셨다 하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막으로 통과하게 하시던 때에 그들이 목마르지 아니하게 하시되 그들을 위하여 바위에서 물이 흘러나게 하시며 바위를 쪼개사 물이 솟아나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오늘 이사야서 48장에서는 하나님을 거역하고 우상을 섬김으로 공의가 없어지고 나라가 망해서 바벨론에게 끌려간 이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이들을 그들의 죄악보다 심하게 다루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멸절시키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들을 다시 살려내시고 또 그들을 해방시켜서 다시 고국으로 돌아가게 하겠다라는 약속을 하십니다.
이 약속은 하나님을 위하여 하신다라는 것이 특별한 것입니다. 우리는 악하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선으로 우리를 갚으시는 것이죠. 이들이 끌려갈 때는 정말 처참한 모습으로 임금에서부터 왕족에서부터 귀족에 또 이르기까지 이들이 고관들은 다 정말 그 전에 당해보지 못한 어려움을 당하죠. 신발도 신지 못하고 정말 좋은 옷도 두르지 못하고 다 빼앗겨서 포로가 되어 끌려가는 그들, 그 먼 길을 끌려가는 그들, 가다가 많은 이들이 죽고 병들고 했겠고, 그러나 그곳에 정착했을 때는, 도착했을 때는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시기를 거기 가서는 너희가 집을 짓고 자녀들을 교육시키고 거기에 잘 살아라. 때가 되면 내가 너희들을 불러내겠다 약속하셨죠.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 고레스를 통하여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고 그들이 다시 돌아가게 합니다. 돌아갈 때는 그 전에 성전에서 쓰던 그 기물들, 은금 그릇들, 보물들 이런 것들을 다 다시 돌려주며 가져가서 너희 성전을 세워라 이렇게 해서 돌아가게 되죠. 그러나 이때 이미 그곳에 자리를 잘 잡고 또 평안히 살면서 돌아가기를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심하게 다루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들은 아유 여기가 살기 좋다 하고 거기서 눌러 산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기쁨으로 벅찬 이 해방, 다시 돌아갈 수 있는 이 기회, 이것을 주셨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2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누가 악인인가? 또 이 사람들이 말을 듣지 않고 나는 여기 바벨론에서 잘 살겠다.
하고 눌러 앉은 이들을 말하는 것이죠. 지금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2000년 동안 나라를 잃어버린 이 이스라엘 이들에게 80년 전에 새 나라를 주셨죠. 이스라엘 나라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런데 이곳에 돌아가지 않고 절반 이상이 아직 유럽이나 대부분 미국에 살고 있죠. 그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땅으로 돌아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아, 우리는 여기가 좋아 하고 눌러 앉아 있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의 이 일을 보면 돌고 도는 것 같아요. 여기 또 17절에서부터 이렇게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상기시키기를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막으로 통과하게 하시던 때에 그들이 목마르지 아니하게 하며 그들을 위하여 바위에서 물이 흘러나게 하시며 바위를 쪼개사 물이 솟아나게 하셨느니라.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의 압제하에 있을 때, 종살이 할 때 하나님께서 그들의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엄위하심으로 그들을 하나님의 사랑하심으로 이끌어낼 때의 일이죠. 이렇게 역사는 계속 반복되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또 악인은 악인으로 이렇게 갈라지는 것을 봐요. 그 시대는 다르지만 행태는 같다. 우리는 그러면 지금 이 땅 가운데서 무엇을 택할 것인가? 하나님, 우리는 이 땅이 좋사오니 천국 필요 없습니다. 여기서 그냥 살겠습니다. 하는 사람. 또 한 부류는 하나님을 사랑하여서 나는 하나님 나라에 가겠습니다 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목표를 하늘나라에 두고 있는 사람. 예. 우리는 사실 죄를 지어서 귀양살이 하는 것과 같은데 이곳이 하나님께서 선대하심으로 여기가 너무 좋아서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땅을, 이 세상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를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깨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 땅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곳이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 기뻐하는 것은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 하나님과 함께 영원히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 가운데 살아가는 것. 이 땅은 우리가 속일 때도 있고 속을 때도 있고 우리가 죄 가운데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나 죄 없이 영원토록 하나님과 하나 되어서 살아가는 그곳을 우리가 바라보며 소망하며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복입니다.
아멘.
기도 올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생명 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사야서 48장 보면 인간의 그 죄성은 계속된다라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이 죄성을 끊어버릴 수 있는 것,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우리의 참 소망을 늘 마음에 품고 우리가 돌아가야 될 곳이 어딘지를 늘 기억하고 살 수 있는 것이 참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선대하사 이 땅 가운데서도 우리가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지만 우리가 이 가운데서도 우리가 천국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계신 그곳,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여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그 법도를 지키며 행하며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준비하신 그 나라를 기억하며 오늘도 살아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늘로부터 오는 그 은혜와 복을 누리되 풍성히 누리며 그 은혜와 사랑을 구원하심을 전하는 복된 날 복된 인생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